넌 누구니?
난 은구슬. 재미 솔솔솔솔솔 지혜 퐁퐁퐁퐁퐁. 은구슬이 펼쳐주는 이야기 세상.
척판암의 유래, 원효대사 판자를 던져 사람을 구하다. 신라시대 원효 스님이 불광산 담운사에서 수도하실 때 이야기예요.
오랜만에 비가 개어 하늘이 맑은 날이었어요. 동자승 길상이는 여느 때처럼 원효 스님께 차례 공양하기 위해 샘물을 뜨고 있었지요. 원효 스님은 참선을 끝낸 뒤 항상 차를 드셨거든요.
참선 중 깊은 명상에 든 원효 스님은 미동도 없이 고요했어요. 그 시간은 새도 지저귐을 멈추고 바람도 숨을 죽였어요. 순간 원효 스님의 눈썹이 움찔하더니 미간이 살며시 찡그려졌어요.
저런, 이를 어쩐다. 큰일이 일어날 징조가 보이는구나. 어떻게 해야 이 난을 피할 수 있을까?
원효 스님의 탄식 섞인 혼잣말에 놀란 길상이는 들고 있던 샘물 바가지를 엎고 말았어요.
아이고, 차가워라.
순간 명상에서 깨어난 원효 스님이 두 눈을 부릅뜨더니 오른손을 살짝 올렸어요. 그러자 절 마당에 있던 큰 나무가 쩍 하고 갈라지더니 널따란 판자가 만들어졌어요.
원효 스님은 일필휘지로 판자에 글자를 새기더니 신통력으로 판자를 하늘 높이 날렸어요. 판자는 회오리 바람을 탄 듯 빙글빙글 돌며 하늘 높이 올라가 한 점이 되어 사라졌지요. 그 판자는 순식간에 중국 장안 종남산에 있는 운제사 하늘에 다다랐어요.
중국의 운제사에는 1000명이 넘는 스님들이 모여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우고 있었지요. 그 스님들이 법당에 모여 공부를 하고 있을 때였어요. 뭔가 이상한 낌새를 느낀 스님 한 분이 하늘을 쳐다보았어요.
그 스님은 믿을 수 없다는 듯 두 손으로 눈을 마구 비비고 다시 하늘을 쳐다보더니 외쳤어요.
저것 보세요! 허공에 판자가 돌고 있어요.
난생 처음 보는 기이한 광경을 구경하느라 스님들이 모두 법당 밖으로 뛰쳐나왔어요.
아니, 저게 뭐야? 판자 같은데? 바람도 한 점 없는데 저게 어떻게 하늘에서 돌고 있지?
호호, 이런 구경은 난생 처음이야. 정말 신기한 일일세.
그때였어요.
뒷산에서 큰 산사태가 일어나 순식간에 스님들이 공부하던 법당을 덮쳤어요.
굴러떨어진 커다란 바위가 법당의 대들보를 부러뜨리자 법당 지붕이 폭삭 무너져 내렸어요. 웅장하고 우람하던 법당은 순식간에 흙과 바위에 덮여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렸지요.
동시에 공중에서 끊임없이 돌고 있던 판자도 땅에 뚝 떨어졌어요.
온몸에 먼지를 덮어쓴 채 놀란 가슴을 쓸어내리며 스님들은 하나둘 판자를 향해서 모였어요.
큰일 날 뻔했어. 아차하면 모두 다 죽을 뻔했어.
이 판자는 대체 어디서 날아온 거지?
스님들은 땅에 떨어진 판자를 조심스럽게 살펴봤어요.
큰 스님, 여기 무슨 글이 쓰여 있습니다.
뭐라고 쓰여 있는지 어서 읽어보게나.
해동의 원효가 판자를 날려 많은 스님을 구하노라.
해동의 원효라면 그 법력 높으시다던 신라의 스님이 아니신가?
이 먼 중국에서 일어난 일까지 예견하셔서 우리를 구하시다니 정말 대단한 분이시구나.
스님들은 한결같이 고개를 끄덕이며 원효 스님의 법력에 탄복했어요.
그 후 중국 운제사 스님들은 멀고 먼 신라까지 찾아와 원효 스님께 가르침을 구했어요.
원효 스님은 운제사에서 온 1000여 명의 스님을 위해 지금의 양산 내원사 부근에 89개의 암자를 지어 이들이 깨달음을 얻게 하셨어요.
원효 스님이 수도했던 담운사는 판자를 던졌다는 뜻으로 척판암으로 이름을 고쳐 스님이 행하신 신비한 이적을 기렸답니다.